그렇죠.
그 개인적으로 저는 또 제 방송에서 제가 요즘에 좀 많이 쓰는 멘트인데 그 뭐지?
알겠습니다. 네.
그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.
아, 모히또 가서 몰디브
그 멘트가 계속 아까부터 이병헌 씨가 애드립으로 한 건지 아니면 준비를 해서 한 건지 계속 시청자분들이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.
모히또 가서
원래는 이제 몰디브 가서 이제
네.
모히또.
모히또나 한 잔 안 하려니까 이건데 그걸 이제 현장에서 이제 이병헌 씨가 이제 이 단어의 배열을 좀 바꿔보는 게 어떻겠냐.
네.
근데 딱 생각을 해보니까 좀 이제 안상구란 캐릭터가 좀 약간은 좀 그런 점이
그쵸.
무식하고 약간
있잖아요.
약간 나사가 조금 <laughs> 빠진 것 같은.
과격하고.
그리고 또 이제 정신병원도 갔다 왔으니까 국회에서는 더 저기 오리지널
네.
아, 그래요?
나오니까 그래서 가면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
네.
네.
해보자. 그래 해봤는데 현장에서도 재미가 있었는데요. 이 정도까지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. 본인도 몰랐고 저도 몰랐고.
아, 도대체 답답해가지고 영화를 사실 모히또가 뭔지 궁금해서 보기도 했어요. 사실.
<laughs> 너무 유명해져서.
그렇죠.
너무 짜증나는 거예요. 도대체 뭘까?
사실은 이 좋은 영화들, 재미있는 영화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명대사가 굉장히 많다는 거잖아요.
네. 맞아요.
이번 영화에서도 명대사 되게 많았고, 오리지널에서도 명대사들이 또 새로 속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. 감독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기억에 남는 명대사, 이건 내가 썼지만 정말 잘 썼다 라고 생각하시는 명대사 있으시다면요.
자, 본인이 꼽는 조금 뭐 민망할 수는 있겠지만, 예.
네.
그쵸, 민망하죠.
<laughs>
근데 뭐 대중은 뭐 개돼지라는 것도
꼽는, 네.
그렇죠.
많이 회자가 되니까
아, 그거 셌어요.
네.
회자가 돼야지 또 명대사가 되는 거니까요.
그쵸?
네.
그거랑 이제 잘 하든지 아니면 잘 좀 태어나든지.
네.
아,
아, 그거 열받았어.
그냥 그 말을 굉장히 많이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예.
이 우검사라는 캐릭터가 사실은 족보 없는 검사라는 게 아까도 계속 말씀하신데 맞아요. 경찰대 출신이 아니잖아요.
그래요.
경찰에서도 그냥 경찰이었었고 자기가 나쁜 놈들 잡으면 검찰에서 다 놔주는 것 때문에 이제 화가 나서 본인이 그러면 검사가 되겠다.
네.
그래서 사법고시를 봐서 검사가 된 아주 특이한 케이스라서 소위 족보 없는 검사. 그러다 보니까 그가 어떤 그 중에선 가장 소시민적인 우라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인물이 아니었나 싶어요.
네, 맞죠.
네.
지금 장면이 나오네요. 아,
정말,
네.
이거 이제 감독판이죠?
예.
네.
와, 이거 못 봤었는데, 나.
공감 엄청 되는 게 학연지연 때문에 계속해서 못 올라가는 그 부분이 정말
네, 그쵸.
아, 이게 형사 시절입니까?
공감되더라고요.
예.
예, 이건 경찰 시절이죠.
네. 경찰 시절.
네.
아, 이게 더 재밌겠네.
<laughs> 아, 재밌어요, 오리지널.
<laughs> 아, 나 이거 봐야. <laughs> 아이.
네.
야.